일 잘하는 사람의 특징은 일이 많이 몰려들어요.
몰린다. 네.
일이 많이 몰려들게 되면 괴롭죠.
<laughs> 네.
괴로우면 슬프고, 슬프면 그로 인해서 시간 관리가 안 되고, 그러면 악순환이 시작되거든요.
어. 어. 음.
그래서 이 괴리에서 벗어나야죠.
음.
그러면 웃긴 게, 어, 나는 십 분 안에 일을 처리해가지고 일을 개수는 줄어들었는데 또 들어오네, 또 들어오네.
음.
그 다음 단계는 쳐내는 거죠.
음.
쳐내는 거.
어, 저는 네.
못합니다. 물론 어느 직장인이 감히 상사에게 나 이거 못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?
음.
하지만 내가 행복하지 않으면 내가 맡은 일조차 제대로 못하는데요.
네.
그럼 뒤를 쳐야죠.
음.
이렇게 일이 많은데 조정을 해줘야 됩니다.
음.
이렇게 빨리 중요한 일을 다 처리했는데 어, 이 남은 일들을 내가 다 소화하기 힘듭니다.
음.
그럼 분배를 해야죠.
음.
혹은 권한위임을 시켜야죠.
네. 음.
누군가는 늘 아래만 있는 게 아니라 중간에 있기도 하고 위에도 있거든요.
네.
그러면 권한 위임을 해서 이 일을 나눠줘야죠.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하게끔.
음. 음.
그러면서 일을 나눌 수 있는 것도 필요합니다.
음.
그래야 내 일이 줄어드니까.
네네.
정리를 하면 첫 번째는 내 스스로 빨리 쳐낼 수 있는 일을 빨리 하는 내 우선순위.
네.
두 번째로는 권한 위임을 통해서 일의 조정을 통해서 분배하는 거.
어.
이런 과정을 통해서 일을 조정해줘야죠.
음. 음.